안녕하십니까. 좋은연인요양병원 진료과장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태우라고 합니다. 암 환우분들께서는 제일 처음 병에 걸렸을 때 참 외롭고 두렵고 힘든 느낌이 많이 듭니다. 환자분들을 저희가 배웠을 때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또 큰 병원 가면은 제대로 묻지도 못하고 제대로 알지도 못한 상황에서 이리 검사하고 저리 검사하고 이런 치료하고 저런 치료하고, 인터넷에는 너무 많은 정보들이 있지만 어떤 정보를 믿어야 될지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될지 참 곤란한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대학병원이나 대형 병원들에서 좋은 치료들을 권하긴 합니다만은 대학병원 특성상 깊게 물어볼 수도 없고 많은 의문을 해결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럴 때 누군가 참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환우분들의 친한 친구가 되어서 치료 방법이라든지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거, 제대로 묻지 못했던 거, 힘들었던 것, 그리고 대학병원에서 하는 치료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하는 치료에 있어서 어떤 점이 더 환자분에게 도움이 될지를 항상 유의하면서 여러분들의 친구가 되고자 노력하는 좋은 연인 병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